쿠팡의 교활함은 정말 인류 역사에서 최악인 것 같습니다.
네.
김범석이가 이제 처음으로 사과했다, 막 이렇게 헤드라인을 다 뽑던데 음. 사과가 아니거든요.
<laughs>
아니 사과문을 보고 여러분께서 한번 판단을 좀 한번 해보지.
쿠팡에서 일어난 개인정보 유출 사고로 고객과 국민들께 매우 큰 걱정과 불편을 끼쳐드렸습니다. 사고 직후 미흡했던 초기 대응과 소통 부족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라고 시작을 했고요.
요까진 사과 맞아.
네.
네.
그리고 이제 사과가 늦은 이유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많은 오정보가 난무하는 가운데 상황이 매우 빠르게 변화하고 있었기에 모든 사실이 확인된 이후에 공개적으로 소통하고 사과하는 것이 최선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와, 우리가 가짜 뉴스에 휘둘린 멍청이들이라는 거야.
와.
네.
아니야.
그리고 지난 한 달간 매일 지속적인 노력 끝에 쿠팡은 최근 정부와의 협력을 통해 유출된 고객 정보 백 퍼센트 모두 회수 완료했습니다.
사건은 모두 종료됐다는 거야.
그러니까요.
우리는 가짜 뉴스에 휘둘리는 휘둘리는 바보들이고 이 사과 아닙니다.
와. 예.
저는 무슨 국수본인 줄 알았어요. 이게 무슨.
어, 아니 왜 자꾸 이거를 사과라고 헤드라인을 뽑습니까?
그러네요.
사과 아닙니다.
음.